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Bambu Studio를 설치하고 초기 세팅을 해줬는데요. 일단 막상 설치는 했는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3D 프린터 출력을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모델링 파일을 불러오고 그리고 출력하는 과정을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세부적인 설정값 변화는 없기 때문에 누구든 간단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Prepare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에는 3D 모델링 파일을 가져다 놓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기 위해서 3D 모델링 파일이 있어야 되는데요. 3D 모델링 파일을 얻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 번째는 직접 모델링하는 방법, 두 번째는 기존에 있는 물건을 스캐닝해서 스캐닝 데이터를 통해서 얻는 방법, 세 번째는 남이 만들어 놓은 걸 다운로드 받는 방법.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내가 직접 모델링하는 것이 좋지만 모델링을 또 별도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죠. 오늘 첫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게 무료로 원하는 모델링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 모델링을 얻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두 곳이 있습니다. 바로 Thingiverse라고 하는 사이트와 Printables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중에서 요즘 조금 더 핫하고 뜨고 있는 곳이 Printables이기 때문에 오늘은 Printables에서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구글 창에다가 Printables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링크로 들어가게 되시면 정말 다양한 모델링에 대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여러 항목들이 있는데 가장 앞에 있는 3D 모델을 클릭하시고요. 이 중에 내가 출력하고 싶어 하는 이런 종류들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 Toy and Game 찾아볼까요? 그리고 액션 피규어. 그러면 이와 같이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피규어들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내가 넘겨가면서 보다가 괜찮은 모델링이 있다 그러면 바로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수도 있고요. 상단 서치에다가 내가 원하는 거를 검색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출력을 원하는 모델링을 내가 직접 찾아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는데요. 오늘 강좌에서는 가장 쉽게 빠르게 출력할 수 있는 피카츄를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클릭하고 들어가셔서요. 별도 로그인이 없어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로 가게 되면 All Model File 혹은 해당하는 모델을 선택해 주시면 다운로드가 시작합니다. 지금 이 화면이 나오긴 했지만 이미 다운로드가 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Bambu Studio로 와서 모델링 파일을 가져오는 세 가지 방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메뉴에서 파일에 Import를 누른 다음에 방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찾아서 오픈 눌러주시면 파일을 가져오기 할 수가 있고요. 색깔이 검은색이네요. 이 검정색이 나오는 거는 필라멘트라고 되어 있는 이 항목의 왼쪽 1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하시게 되면 색깔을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고 바꾸면 이렇게 원하는 색깔로 보이게 만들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이 가장 큰 화면에 상단에 있는 이 항목들 중에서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운받은 파일을 클릭하셔서 오픈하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세 번째 방법, 저는 세 번째 방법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 그냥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끌어다가 던져 놓기만 하면 이렇게 가져와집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주냐고요? 물론 앞으로 강좌에서 여기 있는 세팅을 어떻게 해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지만 지금은 그냥 slice plate 눌러서 출력해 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slice plate라고 하고 나면요, 이 창에 보면 출력 시간과 사용 재료의 양 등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여기서 여러분들이 3D 프린터와 연결이 되어 있다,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다 라고 하면 print plate라고 누르게 되면 이 판 위에 올라가 있는 G코드가 그대로 3D 프린터에서 이 순서대로 출력이 되는데 출력은 이런 방식으로 됩니다. 밑에서부터 서서히 올라가면서 이렇게 출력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다른 것은 조정해 주지 않았는데 딱 한 가지는 좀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바로 bed type인데요. 내 프린터에 올라가 있는 bed plate와 동일한 것이 맞는지 확인해 준 다음에 제 프린터에서는 지금 texture PY plate가 올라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것을 texture PY plate다 라고 변경시켜 주셔야지 출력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slice plate 하고요. 그리고 print plate를 바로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프린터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다 라고 하시면 이와 같이 내가 연결된 프린터들이 보이는데요. 저는 프린터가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만 나와 있고 P1P에서는 leveling을 할 것인지 타임랩스 영상을 남길 것인지만 나오는데 X1이나 X1 카본에는 압출량 보정이나 천레이어 안착 불량 여부를 체크하는 것, spaghetti detection 등등의 체크 항목이 있으니 여러분이 필요하지 않으시면 체크를 끈 상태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처음 printing을 하게 되면 반드시 bed leveling은 체크를 하시고 진행하시길 바라고요. 한번 하고 나면 이 값이 저장되기 때문에 필라멘트를 교체하기 전까지는 그대로 하더라도 bed 안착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걸 끄고 sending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면 제가 build plate로 보낸 이 파일이 3D 프린터 내에서 출력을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출력이 진행되고 나면 이쪽에 있는 카메라 view를 클릭하게 되면 내부 카메라를 통해서 현재 출력되고 있는 진행 상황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네트워크 IP는 맞지만 access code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실패했다고 수정하라고 하는 창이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프린터에서 access code를 찾아서 그 값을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IP와 access code가 입력이 되게 되면 카메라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는데 P1P 같은 경우에는 2초에 한 번씩 화면이 갱신되고 X1이나 X1 카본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성능이 이거보다 훨씬 좋은 실시간 카메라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출력물이 나왔습니다. 첫 출력이었는데 괜찮게 나왔죠? 오늘 출력한 것은 build plate만 바꾸고 기본 세팅 설정에서 출력한 것이기 때문에 출력물의 형태라든지 출력물의 사용 용도 등에 따라서 설정값들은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Bambu Studio 내에 있는 여러가지 기능들을 앞으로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떤 걸 만져줘야지 좀 더 빠르게 출력이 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수정을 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는 강좌를 앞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및 후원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프린팅 생활 되십시오.